안녕하십니까, 꿈애홈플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상남도 남해군 미조면 미조리에 위치한 일 층 목조주택입니다. 주택의 입면은 세라믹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 창을 넓게 고루 배치하여 채광과 환기를 신경 썼습니다. 같은 색상의 징크로 지붕을 마감하여 심플한 외관입니다. 또한 모노톤 색상의 조화로 깔끔한 멋을 살렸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침실과 게스트룸을 설계하여 구분하였고 각 방에 욕실을 설계하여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작은 집은 소중히, 큰 집은 우아하게 꿈애홈플랜이 짓습니다. 꿈애홈플랜의 모든 임직원들은 상식과 원칙, 순리를 경영 철학으로 삼고 있기에 고객과 직원, 협력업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건강한 우리 집을 짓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인 집을 지난 육 년간 전국 삼백칠십여 채의 전원주택을 짓고 고객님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상담 진행 절차는 건축 매니저의 전문 상담을 시작으로 계약 및 도면 확정, 착공 협의, 공사 진행, 입주 및 사후 관리를 통해서 진행됩니다. 믿고 맡겨 주십시오. 대표 매니저가 직접 상담합니다. 감사합니다.